블랙으로. 오! 뭐야? 어떡해, 이상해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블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 전문 분야는 아니지만 화장 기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냥 화장하는 것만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남한식 화장법, 북한식 화장법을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몇 가지 필요한 화장품이 있어서 동네에 있는 화장품 가게에 잠깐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네. 이거 헬로키티다. 뭐지? 헬로키티. 일단 저는 이렇게 챙겼어요. 화장품 다 준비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북한 화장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생얼은 잘 안 보여주는 편인데 오늘 이렇게 생얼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북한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되게 아름다운 북한 여성분들 그런 화장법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일단은 또 좀 피부를 밝게 만드는 크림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화장을 13살부터 북한에서부터 이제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막 흰색이 엄청 들어있는 표백크림이라고 북한도 흰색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얼굴 막 이렇게 노른기가 도는데도 막 흰색 그런 표백크림을 막 많이 바르고 다니고 막 친구들이 막 얼굴 막 박피한다고 껍질 벗기는 막 이런 크림도 막 쓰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더 하얘지고 싶어가지고 중국에서 온 그런 박피 크림이라는 거를 막 발랐었어요. 근데 얼굴이 막 엄청 뜨겁고 껍질이 막 벗겨지고 막 엄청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너 얼굴 왜 그러냐고 얼굴 막 빨개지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북한은 조금 상식이 많이 부족해요, 솔직히. 네. 피부가 좀 하얘졌죠? <laughs> 핑크색이 좀 많이 그게 됐거든요. 제가 지금 브러쉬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빨간색, 핑크색 계열의 화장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핑크를 좀 많이 바를 거예요. 저는 옛날에 엄마 화장하는 거를 많이 보고 이게 보면서 그랬었어요. 그래서 가끔 엄마 화장품 쓰고 이러면 엄마한테 엄청 화나고 엄마한테 엄청 혼나고 그랬어요. 북한은 좀 이런 브라운 계열의 펜슬이 없거든요. 그래서 블랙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블랙을 북한에 있을 때는 좀 중국식? 중국식 화장품 그리고 한국 것도 많이 썼어요. 한국 화장품은 이렇게 숨겨서 팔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화장법 같은 거는 인터넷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그 방식대로 이제 그 유행 따라서 했던 것 같아요. 왜냐 눈썹을 블랙으로. 헉! 오! 뭐야? 어떡해, 이상해졌다. <laughs> 와우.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이제 뷰러를 찝어서 올릴 거예요. 이렇게. 한국은 볼터치를 이런 쪽에 하는데 옛날 이거 화장품 보니까 볼터치를 이쪽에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 핑크 이쪽에 이렇게 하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제 다 발라졌네요. 이렇게 하고 이제 블랙 펜슬로 이제 아이 눈을 그려줄 거예요. 이제 그 북한식 빨간 립스틱을 한번 발라볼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조금 좀 사람다워 보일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발라볼게요. 아이래쉬를 한번 해볼게요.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laughs> 그리고 북한 사람들은 인도 영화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 보면 되게 그 눈에다가 이렇게 하는 그런 블랙 아이라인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위에랑 밑에도 블랙으로 만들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블랙으로 눈이 좀 커 보이게 블랙을 이렇게 채워줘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저 북한 여자 같으세요? <laughs> 아, 북한 여자 제가 맞죠?
자, 여러분, 저는 이번에는 한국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skin tone을, 한국 메이크업은 베이스가 중요하더라고요. 북한 메이크업은 베이스가 좀 그냥 막 엉클어져 있거든요. 엉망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토너를, 이렇게 저는 토너를 일단 이렇게 사용하고, 한국 여성들은 되게 트렌드 인터넷을 많이 접하고 그러고 한국 화장품들도 되게 다양하게 많다 보니까 되게 세련되고 매일매일 화장법이 달라요. 뭐 가을 되면 브라운으로 하고 뭐 여름 되면 뭐 벚꽃 피고 이러면 핑크색으로 막 하고, 이게 다 한국 화장품인데 엄청 많이 사가지고 들어왔어요. <laughs> 미국 올 때. 네, 미국의 고등학생들도 화장을 진짜 많이 해요. 한국은 요즘 되게 이렇게 그 자기 자연모를 되게 많이 살리고 그리고 되게 두꺼워요. 근데 옛날 북한 메이크업은 되게 자연모를 되게 짧게 만들고 되게 얇게 만들고 되게 블랙으로 하고, 한국은 되게 자기 모발이나 뭐 브라운 계열의 그런 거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으스 있을 때 여기 광대에다 할 때 있고 여기 광대에다 이렇게 하거든요. 엄청 빨리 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저는 한국 메이크업을 다 끝냈고요. 어떻게 북한 메이크업이랑 한국 메이크업 좀 많이 차이가 있을까요?
이 뭐가 다르다는 거지?
I don't know.
남쪽 여성분이나 북쪽 여성분들이나 다 아름답고 싶고 예뻐 보이고 싶기는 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ye!